지금 두 번째 숙소 에어비앤비에서 이제 쉬다가 오늘 Sunday 키좀바 하는 곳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가보려고 나름 꽃단장하고 나왔는데, 음, 아, 이 동네가 음, 에어비앤비는 잘 구한 것 같긴 한데 이게 좀 어, 지금 여기 아홉 시 반이거든요? 밤 아홉 시 반인데 완전 썰렁해. 내가 이거 잘 나온 건가 싶기도 하고 살짝 겁이 나긴 하네요. 아, 여기가 바리오 라티노구나. 여기 지금 저희 숙소에서 한 오 분? 엄청 가깝네요. 여기가 어, 음, 살사, 키좀바, 바차타, 포르투갈에서, 여기 리스보아에서 제일 핫한 파티들이 열리는 그런 장소라고 해요. 어, 이런 거 빌려주나? 이런 거 어떻게 타지? 여기 길이 전혀 이런 거 탈 수 있을 법한 길이 아닌데. 아, 대단하다. 자전거도 타기 어려운데. 거의 산악자전거 수준이에요. 바닥이 너무 울퉁불퉁해서. 우와, 대박 사건. 여기 재즈 댄스 스튜디오라고 이렇게 무인도 쌤한테도 좋다고 소개받고 또 다른 댄서분들도 여기 왔다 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Portugal 오면 여기를 꼭 한번 가봐야지 이러고 있었는데 이제서 왔다는. 일주일 내내 수업 듣는 게 한 삼십 클래스 넘게 듣는데 일주일 쿠폰이 사십 유로밖에 안 한다 그랬나? 아무튼 엄청 싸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는 또 춤 장르를 여러 뭐 African 댄스부터 해서 뭐 요가부터 살사, 바차타, 키좀바 다 하는 것 같아요. 저는 리스본에서 제일 유명한 댄스 스쿨 중에 하나라고 하는데, 어, 여기는 좀 내가 수업을 마침 일요일날 수업을 듣고 싶었는데 일요일날 수업이 없더라고. 토요일은 또 오전에 끝나는 것 같고. 여기 재즈 댄스 스튜디오. 어, 제가 구한 에어비앤비 장소에서 여기 되게 가깝네요. 이상하게 라틴 클럽 가는 게 쉽지가 않네요. 여기서는 금요일, 토요일 다 있었는데 금요일은 너무 피곤해서 못 갔고 토요일은 너무 늦게 시작해서 못 갔고, 여기 애들이 너무 여-, 늦게 시작해. 막 밤 열한 시, 열두 시 이렇게 시작하니까 뭐 누구랑 같이 가면 모르겠는데 혼자 가니까 클럽은 밤만 되면 이렇게 되게 썰렁해요. 그래서 아까 가다가 무서워갖고 <laughs> 다시 돌아가요. 뭐 나중에 기회 되면 또 한번 오죠 뭐, 친구들이랑. 아무튼 오늘 아, 하루 종일 집에 있다가 나왔는데 근처만 탐방하고 가네요. 아, 근데 배고픈데 여기는 슈퍼마켓 같은 게 너무 없어. 아, 음, 편의점이 그립다. 서브웨이 발견. Um, as the vegan garlic sea. 응.
Here or take away?
Take away.
Take away. Right.
응.
Finish?
Finish. Um, 아, yogurt. 아, 아, yes. 아, 네, 주문하기 어렵습니다. 아, 간신히 서브웨이에서 먹을 걸 사고 다시 이제 숙소로 갑니다. 근데 진짜 골목이 지지은 듯이 조용해요. 아, 사람 발견. 아, 진짜 사람이 안 사는 거 아닌가? 어떻게 이렇게 다 불이 꺼져 있지? 아, 언덕길 오르는 거 완전 참. <laughs> 어, 나는 어디 있으며 너는 누구며.